함께 나눌 말씀은 다니엘 삼 장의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 이 장에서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꿈을 하나 꾸게 되는데 너무 생생한 꿈이어서 자기 지혜자들에게 그 꿈을 해석하라고 하는데, 그냥 해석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꿈의 내용까지도 맞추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거를, 그것을 하나님의 사람인 다니엘이 맞추게 됩니다. 왕이 꾼 꿈이, 꾼 꿈이 무엇인지를 맞추고 그 꿈을 정확히 해석해냅니다. 하나님의 정말 놀라운 능력을 이 느부갓네살 왕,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삼 장에서 보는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은 우리를 실망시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곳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고 나서 바로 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금으로 신상을 만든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육십 규빗이라고 돼 있는데 한 규빗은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면 육십 규빗 하면 한 삼십 미터 정도 돼요. 예. 한 층이 삼 미터 정도 되는 아파트라고 하면 십 층이고요. 제가 그 저기 동백님, 동백님 맞죠? 그 옥룡사지에 있는 동백님의 그 바로 밑에 보니까 절이 하나 있고 거기에 금으로 된 불상이 있어요. 보니까 그게 한 사십 미터 정도 된대요. 그러니까 그 불상보다 조금 작은 거예요. 불상도 길에서 가다 보면 너무 잘 보이는데 더군다나 이 금신상은 어디에 있었냐면 두라 평지, 평지에 있었습니다. 그러니 어디서든지 너무 이 불상이 잘 보였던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의 놀라운 그 기적을 경험하고도 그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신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오병이어 기적을 예수님께서 일으키시게 되는데 그 오병이어 기적을 맛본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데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찾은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지만 그 기적을 경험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들의 배를 채울 수 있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왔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주님으로 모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손을 기대한 것이죠.
그리고 결국 이 무리들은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예수님을 결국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무리가 되고 맙니다. 기적을, 기적을 본다고 해서 다 믿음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놀라운 기적을 경험해도 그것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누가복음에 보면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지 나사로가 죽었고 또 욕심쟁이 부자도 죽었습니다. 이 죽어서 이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고, 그 다음에 이 욕심쟁이 부자는 음부에 떨어지게 됩니다. 음부에 떨어진 이 부자는 너무 그 불타는 음부에서, 지옥에서 괴로워하면서 저 멀리 아브라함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품에 안긴 나사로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요청합니다. 아브라함이여, 그 나사로를 좀 보내주셔서 손끝에 물 한 방울만 딱 묻혀서 제 혀끝에 좀 닦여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것만 좀 해주십시오. 그냥 생수 한 병도 아니고 손끝에 물 한 방울, 그것만 혀에 닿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때 아브라함 얘기하죠. 예, 그 음부와 또 아브라함이 있는 곳과는 천국에는 큰 구렁텅이가 있어서 그쪽에서 이쪽으로 올 수도 없고 또 반대로도 할 수 없다. 그건 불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이 부자 나사로는 한 가지를 더 요청하는데 그것은 뭐냐면 자기 형제 다섯이 있는데 이 나사로를 다시 살려서 자기 형제들에게 보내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나사로가 죽었다 살아나면 이 기적을 보면 자기 형제들이 하나님을 믿고 이 불타는 지옥에 오지 않을 거니까 나사로를 좀 내 형제들에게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좋다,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뭐라고 하시냐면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어다. 모세와 선지자는 뭘 말하냐면 구약 성경을 말합니다. 구약 성경 하나님 말씀이 있으니 그 말씀을 통해 들어야 된다. 그래야지 믿음이 생기는 것이고 그래야지 가능하다. 부자는 다시 얘기합니다. 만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이가 있으면 회개할 겁니다. 그러지 마시고 나사로를 좀 보내주십시오. 그때 아브라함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기적을 본다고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믿음이 생깁니까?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바울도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기적이 아니라 말씀을 들을 때에 그때 믿음이 생겨나고 믿음이 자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기적은 필요 없는 건가? 사도행전에 보면요, 기적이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베드로가 또 바울이, 사도들이 많은 기적을 베풉니다. 이 기적은 어떻게 사용되냐면 사람들의 마음 문을 여는 데 사용되었어요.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바울에게 와서 바울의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하나님 말씀이 바울을 통해서 전해짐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적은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마음을 여는 좋은 수단이 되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 또 배우자, 믿지 않는 가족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형제들 많이 있습니다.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다가가야 하겠습니까? 먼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도록, 그들의 필요들을 채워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들려주어야 합니다. 그럴 때 그 믿음이 자라고 예수님을 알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적을 통해서, 놀라운 또 마음의 열림을 통해서 교회에 오고 또 목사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겨나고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또 내 가족들에게, 또 복음을 전하고 싶은 분들에게 말씀을 들려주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느부갓네살 왕은 금신상을 만들고요, 모든 관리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낙성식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악기 소리가 크게 나거든 모든 관리들은 엎드려 절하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이제 나팔 소리, 피리 소리, 수금 등 모든 악기 소리 들리자 일제히 사람들이, 거기 모인 사람들이 그 우상에, 금 신상에 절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팔 절 말씀인데요. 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갈대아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을 참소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유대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십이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이 세 사람이 누굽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예요. 이 다니엘의 세 친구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들이건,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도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 금신상에 엎드려 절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벨론의 갈대아 사람들이 왕에게 참소한 것이죠. 일러 바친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은 이 얘기를 듣고 어땠을까요? 심히 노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부릅니다. 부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내가 한 번 더 기회를 주겠다. 너, 너희들 다시 악기 소리가 들릴 텐데 그때 엎드려 절해라. 그러면 너희가 살 것이요. 만이가, 만일 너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저 뜨거운 풀무불에 너희를 던져버릴 거다. 너희를 건질 신이 누가 있겠느냐? 저 풀무불에서 건질 신이 누가 있겠느냐? 이렇게 위협을 하게 됩니다. 갈대아 사람들이 세 친구를 참소하지 않고 그냥 두어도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왕에게 굳이 참소했을까요? 자신들과 다르게 행동하는 세 친구를 미워했기 때문입니다. 왕은 왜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는다고 이 세 친구를 풀무불에 던지려 했을까요? 자신의 말을, 명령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자신들과 구별된 다른 하나님의 사람들을 미워하고 싫어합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세상에 속한 분이 아닌 빛으로 오신 분이기 때문에 세상이 예수님을 싫어해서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도 세상과 다르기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별되어서 살고자 할 때, 그럴 때 세상과 다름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 고등학교를 충주에서 다녔는데요. 그 고등학교가 공부를 정말 열심히 시켰습니다. 그래서 자율학습, 자율학습을 일 학년, 이 학년 때는 저녁 밤 열 시까지 시켰어요. 근데 삼 학년이 되니까 열두 시까지 자율학습을 하래요. 그리고 주일에도 다섯 시까지, 아침에 와서 다섯 시까지, 오후 다섯 시까지 자율학습을 하래요. 이게 자율학습인가요? 강제학습이에요, 강제학습. <laughs> 묶어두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선생님께 말해서, 담임 선-, 선생님께 말해서 주일 오전에는 교회를 이제 다녀왔어요. 그런데 어느 날 교회를 다녀왔는데 교실에 다스-, 다른 선생님이 계신 거예요. 저를 알지 못하는 선생님이 계신 거예요. 그게 바로 뭐 묻지도 않아요. 바로 엎드려 뻗치라고 하면서 바로 매질을 하시는 거예요.
아팠어요. <laughs> 그리고 좀 억울한 마음도 좀 들 수도 있는데 그때 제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굉장히 막 기쁜 마음이 드는 거예요. 별거 아닌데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제가 고난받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괜히 기분 좋고 막 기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팔복을 말씀해 주셨는데 여덟 번째 복이 어떤 복이냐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받을 복이에요. 이 사람은 천국을 얻을 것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우리가 세상과 구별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삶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박해와 어려움을 당할 때 오히려 기뻐하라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 보고 계시다가 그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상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공짜가 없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심으면 또 때로 고난을 당할, 당하면 하나님께서는 더 큰 것으로, 더 놀라운 것으로, 몇 배로, 몇십 배로, 몇백, 몇백 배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왕은 다시 한번 세 친구를 설득해도 설득하지만 어, 이 다니엘의 세 친구는 어, 그 설득에, 그 설득에 넘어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십칠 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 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 내시리이다. 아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능히 왕의 손에서 건져 내실 겁니다. 이 말은요, 아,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혹시 계시면 우리를 건져내실 거예요? 이 말이 아니에요. 지금 이 말은 목숨을 걸고 하는 얘기잖아요. 그죠? 왕에게 반대로, 반대하면서 이 말은 하나님이 정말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를 왕의 손에서 건져내실 것입니다. 왕이 더 크신 줄 알죠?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이 훨씬 크신 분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정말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이 다니엘의 세 친구를 보호하시고 풀무불에서 건져내십니다. 그러자 느부갓네살 왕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이십팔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이 세 사람을 죽이려 했던 왕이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과 구별하여 살아갈 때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 수 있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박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영광받게 되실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했을 뿐만 아니라 더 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를 건지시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역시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우상에게 절하지 않을 거고 여전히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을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 기도 제목이 있어서 열심히 기도하지만 기도응답이 안 될 때가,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아픈 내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병이 낫지 않아요. 내 자녀 앞길이 정말로 좋은 직장을 얻고 또 좋은 학교를 가고 형통하면 좋겠는데 되진 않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럴 때 우리가 실망하고 낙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가운데 그니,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에게 더 좋은 것으로 우리 앞길에, 우리 자녀들 앞길에 준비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이 큰 믿음으로 감사하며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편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시고 지키시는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 속에 있는 한국교회가 믿음을 잃지 않고 더욱 담대한 믿음으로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라고 기도해 주시고, 내일 주일입니다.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우리가 믿음의, 믿음이 자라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상황 속에서 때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힘듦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로 말미암아서 낙심하고 흔들리고 쓰러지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구별되어서 세상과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다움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말미암아 세상을 이기고 세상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는 말미암아서 한국교회가 많이 위축되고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믿음을 잃지 않게 도와주시고 더욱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신앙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런 말미암아 한국교회가 든든히 더욱더 세워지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내일 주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목사님을 통해서 귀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말씀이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들려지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에 은혜 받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믿음이 아버지 하나님 차곡차곡 자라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만져 주옵소서. 우리를 담대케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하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하나님 백성이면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과 구별되어 살아가지 못했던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믿음을 더하셔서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를 향해서 아버지 하나님 힘들게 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한국교회가 많이 위축되어 있습니다. 한국교회를 주여 긍휼히 여겨 주셔서 더욱더 믿음으로 바르게 서게, 서게 도와주시고 믿음을 더욱더 잘 지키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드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귀한 주일을 통하여서 들려지는 말씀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 임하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말씀 속에서 한 단계 한 단계 멋지게 아름답게 자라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